저는 한국에서 중고등학교 영어 교사였고요. 그리고 참 영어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교회 가서도 우리 목사님은 한글판, 모든 분들이 다 한글 성경을 읽으실 때 저는 항상 NIV 성경을 펴놓고 성경을 읽었고, 그리고 또 영어를 회화를 공부하고 싶은데 어느 날은 갑자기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님께 기도할 때 영어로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처음에는 제가 방언을 할 줄을 몰라서 다른 분들 다 이제 한글로 하면 이제 다른 분들이 들리는데 영어로 기도하면 다른 분들 좀 못 알아듣기도 하시고 어른들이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영어로 성경을 읽고 영어로 기도를 하고 그러는 과정에 이렇게 주님을 굉장히 뜨겁게 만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한국에서부터 참 새벽 예배를 사랑했어요. 새벽 예배를 너무너무 사랑했고, 많은 분들이 이제 특히 이제 엄마와 시어머니와 남편과 많은 구박이 있었지만, 제가 근데 정말 한 번도 새벽 예배를 가면서 억지로 갔다는 느낌 없고, 새벽마다 나를 만나주셨다 하나 가슴이 늘 뛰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새벽에 교회를 가기 전에는 가슴이 뛰어요. 가슴이 뛰고, 그리고 그날 만나주실 성령님 너무너무 매일매일 새로우시니까 그렇게 저는 열심히 교회를 다녔어요. 그리고 교회를 다녔는데 어느 날부터 제가 꿈을 꾸기 시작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 권사님이 계시는데 권사님이 이사가는 꿈을 꾸면 권사님이 이사를 가시고, 또 교회에 어떤 일이 생기면 그것들이 이게 제가 보여지고, 그리고 또 꿈에 신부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하얀 백마를 타고 막 달려가다가 그 웨딩드레스를 쫙 벗으면 갑옷을 입은 그런 모습에 그런 꿈들도 꾸고, 그래서 제가 이상한가? 근데 왜냐하면 이제 저도 이제 많은 분들처럼 아주 전통적인 장로교회를 다녔으니까요. 그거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가 그런 꿈들을 꾸게 되고 주님을 다 알게 되면서 제 안에 그런 갈망이 있었어요. 더 있다. 더 있다. 하나님 더 있다. 우리 책 제목도 있죠. 선교사님 쓰신 더 있다는 그 확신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2007년 12월 31일 날 미국으로 유학 오는 장기 해외 파견 교사 그 프로그램에 제가 이제 합격을 해서 오게 됐어요. 근데 저는 제가 2007년에 사실 저희 교장 선생님께서 그랬거든요. 오 선생, 경험도 없고 실력도 그렇고 점수도 없는데 못 간다.
근데 제가 저희 교장선생님께 그렇게 말씀드려요. 교장선생님, 근데 하나님이, 제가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이 보내주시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 교장선생님이 계시는 고해에 제가 이제 2007년 12월 31일에 합격을 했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홍정식 목사님께서 어느 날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2007년에 은사주의 교회와 그 복음주의 교회, 그 2007년 HIM의 그 연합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기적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야 제가 2007년에 저뿐만 아닌 굉장히 많은 미국에서 제가 만난 많은 그 크리스찬 친구들에게 기적 같은 일들이 2007년에 많이 있었던 것은 그 2007년 HIM 집회의 열매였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2008년 1월 1일부터 미국에 오는 그 7개월 동안, 제가 7개월 동안 하루에 3번씩 다니엘 기도를 시작했어요.
아멘, 아멘.
학교 가면 이제 제가 이제 컨퍼런스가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는 conference period라고 하는데, 그 첫 번째 제 수업이 비는 시간, 그리고 점심시간, 그리고 이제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갈 때 제가 하루에 3번씩 기도를 드리고, 제가 했던 기도가 딱 한 가지였어요. 성령 충만한 교회를 가게 해주십시오. 네, 제 생각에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LA에 있는 사랑의 교회일까, 그 남가주 그 은혜 한인 교회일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아, 미국에 가도 새벽 예배를 다녀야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어느 날 저희 장로님이 저한테 그 사촌 여동생 이메일 주소를 주시면서 사촌 여동생이 미국에 살고 있으니 한번 연락을 해보라. 그래서 이제 제가 이메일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장로님의 여동생 부부가 한인 이제 2세셨는데 그분들이 저희를 LAX에서 픽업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LAX 공항에서 이제 픽업을 해서 저희를 데리고 이제 그 집에서 이제 화요일 저녁을 자고, 그리고 수요일 이제 저는 당연히 이제 새벽 예배를 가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근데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는 몰랐어요. 그분들이 새벽 예배를 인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교회인지 모르고 저희 가족 이제 전체가 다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교회를 갔어요. 갔더니 교회가 굉장히 크고 아름다운 교회더라고요. 너무 아주 웅장하고 좋은 교회였어요. 근데 그 교회가 바로 제가 지금도 다니고 있는 Harvest Rock Church였어요. 근데 그 교회가 그런 교회인지 전혀 몰랐고 최한 목사님이 계신지도 몰랐고, 근데 제가 지금도 생각나요. 근데 그 첫 번째로 제가 문을 열고 딱 들어가니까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 커다랗게 WLI 그 선전 그 안내 플랜카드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홍정식 목사님도 몰랐고 HIM 코리아도 몰랐고 아무것도 몰랐는데 한국을 떠나오기 전에 딱 한 달 전에 그 남편의 굉장히 그 친한 경찰 동료가 WLI에서 들었던 브라이언 시몬스의 그 아가서 강의를 저희한테 노트를 적어주고, 그리고 그 WLI 강의가 본인에게 굉장히 도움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제가 근데 그 친구가 말했던 WLI가 과연 이 교회의 이 WLI인가 알지 못했지만, 근데 저희 교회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세요. 들어가는 그 순간 이해할 수 없는 포근함이 있고 그냥 따뜻한 느낌이 있었어요. 뭔가 그냥 제가 잘 온 것 같은, 아버지의 집에 온 것 같은 그런 너무 편안한 느낌이 있었고, 저희 가족은 그렇게 이제 미국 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2008년 8월 8일 첫 번째로 이제 그 주일에 하비스트 교회 주일 예배를 참석했고, 쭉 지금까지 이제 그 교회를 새벽 예배를 그리고 또 주일 예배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교사였고 남편은 경찰 공무원으로, 저희는 이제 공무원 유학으로 왔기 때문에 미국에 남을 생각이 정말 한국말로 단 1도 없었어요. 0.0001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전혀 없었는데 저희가 2009년, 2010년을 지나면서 이제 예언을 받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너희를 미국 땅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고 살게 하시기를 원한다라는 예언. 그리고 너희는 미국에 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꿈을 꾸게 되고, 남편이 또 그 룻기서 1장 16절 나오미가 룻이 어머니, 나오미 어머니에게 어머니 가시는 곳에 저가 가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는 그 고백을 남편이 받고, 그리고 또 예레미야 말씀으로 참 하나님께서 저희 가족에게 20차례가 넘는 시간 동안 이제 미국에 남을 것을 이야기하셨고요. 근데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17년 한국에서 교사했는데 교직 생활을 너무 좋아했고, 제가 그 고3 영어 교사를 할 때도 애들하고 너무너무 잘 지냈고, 심지어는 제가 문제집을 풀면 이게 제가 답이 틀려도 애들이 말을 안 해줘. 그래서 왜 말 안 해주니? 그러면은 답이 문제집이 틀린 줄 알았대요. 제가 선생님이 맞고. 그래서 참 좋아했어요. 그 영어 선생님인 것을 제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했는데, 이제 제가 첫 번째로 2010년도에 제가 사표를 냈고요. 그리고 이제 남편이 이제 그 2011년에 사표를 내고, 저희는 그렇게 한국에서 부모님들께 많은 욕도 많이 먹고 오해도 많이 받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드디어 미국에 이제 남게 되었어요. 근데 미국에 남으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미국에는 Green Card라는 게 있어요. 저도 한국에서는 Green Card가 뭔가 아마 여러분들도 잘 모르실 거예요. Green Card가 있는데 이 Green Card가 한국말로 하면 거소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 살 수 있는 그 권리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 Green Card가 있으면 너무 삶이 편해요. Green Card가 있으면 한국이랑 미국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Green Card가 없으셔서 제가 아시는 분들은 가족이 이산가족이 돼서 이 자녀를 못 만나고 남편을 못 만나고 그리고 또 한국에 있는 부모님을 뵙지 못하는 분들이 있고요. 또 Green Card가 있어야 세금 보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원하는 좋은 직장에 다닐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Green Card가 없어서 여기 미국에 계시는 Green Card를 받을 때까지 많은 한국인들이 참 고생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곳에 진짜 책을 몇 권 쓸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고생을 참 많이 하시고, 근데 Green Card가 생기면 공무원도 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직장들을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Green Card가 있으면 자녀들을 무료로 교육을 시킬 수가 있어요. Green Card가 없으면 아이들을 사립학교에 보내야 되고, 특별히 이제 대학을 가는 자녀들에게는 참 이게 어려워서 Green Card가 없어서 아이들의 대학을 못 보내시는 분들도 제가 봤고요. 그리고 또 Green Card가 있으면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Green Card, 미국은 건강보험이 굉장히 비싸고 병원을 한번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보험이 있어도 미리 돈을 내야 되는 돈이 벌써 몇백만 원씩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Green Card가 이렇게 영주권이 있게 되면, 이 Green Card 영주권이 있게 되면 건강보험도 저소득층인 경우에는 무료로 건강보험도 해주고요. 그래서 참 혜택이 많아요. 그리고 Green Card가 없을 때는 운전면허증도 자꾸 바꿔야 돼요. 자꾸 이거를 renew를 해야 되는데 영주권이 있으면 5년, 10년짜리 또 운전면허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미국의 Green Card는 진짜 말처럼 Green Card 이거 한 장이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그런 증이기도 해요. 근데 막상 받고 나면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데, 저희도 이제 드디어 미국에 남게 되었으니 이제 이 Green Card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영주권 신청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저희 변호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신청하고 한 6개월 정도면 뭐 아무 둘 다 이상이 없을 거래요. 학교도 대학원도 다녔고 뭐 별 그 이상한 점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1년이 지나고 한번 첫 번째 이제 audit이라 그래서 이제 그게 5번 중에 이제 한 두 케이스를 뽑아가지고 거절을 하게 되는 audit이 한 번 걸리고 두 번째 이제 audit이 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깜짝 놀라서 이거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교회의 허락을 받아서 하비스라 교회에서 40일간 철야 기도도 한 적이 있어요. 밤 11시에 가서 새벽 예배가 다 끝나도록 그렇게 철야 기도를 했는데, 근데 그때 저희 가정에 그 하베스트 샬롬 교회에서 온 자매가 저희랑 한 6개월을 함께 살게 됐는데, 이 자매를 통해서 참 그 기도, 돌파의 기도들, 선포의 기도들 참 많이 배웠어요. 근데 이 자매가 저희들에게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찬양을 가르쳐 줬어요. 이 자매가 기타를 치는 자매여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그러고 있는 찰나에 저는 홍정식 목사님 전혀 모르고 있는데, 한 번은 제가 그 통역실에, 저희 교회 통역실은 교회에서 가장 꼭대기에 아무도 모르는 곳이거든요. 그 통역실에 이렇게 책이 굉장히 많아요. 도서관처럼. 거기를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다 영어 책인데 그중에 딱 한 권 한글 책이 있는 거예요. 그 책이 바로 너는 내 악기라. 그래서 이거 한국 분이네. 그러고는 제가 이제 그 책을 읽기 시작하고 그 자매가 가르쳐줬던 노래가 바로 그 책에 홍정식 목사님의 간증에 들어있는 이제 그 책을 읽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자매가 홍정식 목사님을 공항에서 이렇게 그 픽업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자매를 도와주면서 전 그렇게 홍정식 목사님을 처음 뵀어요. 그래서 홍정식 목사님이 기도를 참 많이 해주셨어요. 어쩔 때는 그 공항 입구 차 뒤에서도 기도해 주셨고, 그리고 저희 하비스라 교회 앞에 그 마당에서도 기도해 주셨고, 목사님이 미국에 오실 때마다 그렇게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저희들의 영주권은 40일 철야 기도를 하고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그렇게 열심히 했지만 두 번째 오딧이 또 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지금도 생각나요. 그 이제 이민국에서 레터가 한 장 왔어요. 근데 그 레터에 뭐라고 적혔었냐면, You and your family will never obtain the permanent residential status. 근데 제가 그 한국에서 우리 여러분들 문법에 그 never라는 이 단어, 이 never라는 단어는 굉장히 강한 언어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사람들이 보니까 이 never라는 단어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쓰고, 그런데 이 미국 이민국에서 이 never라는 언어를 썼던 것은 저희 가족은 이제 영원히 이제 그 영주권을 취득할 수 없다는 결론을 이제 받게 된 거죠. 그런데 제가 그 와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교회에서 이제 저희 새벽 예배를 갔더니 거기에 백인 아저씨가 한 분 계세요. 근데 백인 아저씨가 저희의 사정을 듣고 저희를 그 미국에 저희를 초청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날 저희 새벽 예배에 가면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히스패닉도 있고 중국인도 있고 그리고 일본인도 있으세요. 그날 그분들이 다 동그랗게 저희를 둘러짐쳐서 그 백인 그 아저씨가 저희를 초청해주고 거기는 모든 분들이 너희를 우리가 가족으로 초청한다. 그런 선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홍정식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를 또 해주셨는데 홍정식 목사님이 영주권을 받게 될 것을 예언해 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실제적으로는 저는 이제 그 레터를 받았죠. 저희 가족이 영주권을 받을 수 없을 거라. 그래서 마음이 참 어려웠어요. 마음이 그게 3년이라는 시간을 걸쳐가지고 audit, audit, 그리고 이제 이 거절, 이제 rejection letter를 받았기 때문에 마음이 참 어려웠는데 그때 저희가 그 홍정식 목사님 에베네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모르겠어요. 홍정식 목사님 에베네셀의 하나님을 저희가 하베스라 교회 40일 철야기도, 이 영주권 하나를 놓고 40일 철야기도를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영주권 하나를 놓고 40일 철야기도를 했어요. 어쩔 때는 밤을 새워서 에베네셀 하나님을 부른 적도 있어요. 근데 막상 저희들의 영주권이 이제 완전히 거절되고 이제 길이 없고 이제 뭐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변호사도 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알아보니까 이렇게 미국 이민국에서 정식으로 거절 통보를 낸 경우는 이것을 다시 번복하지 않는데 미국 정부가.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이 저희 보고 다시 시작을 해라. 여기 이거는 다 잊어버리고. 근데 제 마음에 그러고 싶진 않더라고요. 하나님이 만약에 이것은 이민국이 거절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거절하셨을 것 같은. 그리고 하나님이 만약에 거절하셨다면 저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받고 싶었어요. 그것을 거슬려서 저희가 다른 걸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들을 다 모아놓고 아이들에게 말했죠. 얘들아, 엄마 아빠가 잘못 들었다. 우리 짐을 싸서 이제 너희 이 학교가 고등학교 맞춰지면 돌아가게 될 거다. 그리고 아마 서울로는 못 가고, 그때는 이제 저희가 한국에 있는 집도 다 팔아서 열심히 먹었고요. 서울로는 못 갈 것 같고, 이렇게 저기 그 지방 광주나 나주쯤 가가지고 엄마는 학원을 하고 아빠도 사표를 내버렸으니 아빠는 셔터맨을 하고 돌아가자. 근데 돌아가지만 제 마음에 그건 있었어요. 하나님, 제가 돌아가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거절, 그 레터를 잡고 제가 노래 불렀어요. 제 남편이 저보고 노래 부르지 말라고 했지만 노래 부를게요. 제가 노래 불렀어요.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그리고 제가 고백했어요. 하나님, 제가 영주권은 못 받았어요. 제가 우리 리더에게 말했어요. 제가 어느 날 사라지면 제가 짐을 다 싸서 한국에 돌아가신 줄 알라고. 하나님, 제가 영주권 못 받았지만 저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영주권을 못 받았고 미국에서 살고 싶은 모든 꿈들이 다 무너졌지만 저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나를 세우면서 주님을 찾았고 내 영혼에, 제가 영주권은 못 받았지만 내 영혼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제가 고백하게 됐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진짜 마음을 다 비우고 돌아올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 변호사가 마지막으로 그 항소 레터를 한번 쓰겠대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오케이 그냥 한번 해보시라고. 근데 이제 마음은 다 정리했고, 근데 그 항소 레터를 저희 변호사가 6월에 썼어요. 근데 7월에 그 정말 기적같이 미국 이민국에서 이민국이 저희의 그 영주권을 취하한 것이 잘못된 결정이었다는 그 appeal letter가 받아들여져서 그것이 다시 번복되는, 그래서 저희가 영주권을 취득하게 될 거라는 레터를 다시 받게 됐어요. 그런데 미국 정부는 그런 게 있대요. 정부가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러면 바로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빠른 액션을 취하는데 저희는 3개월 만에 3년간 기다려도 나오지 않았던 영주권을 3개월 만에 우리 홍정식 목사님이 예언해 주셨던 그대로 돌파해 주셨던 그 기도에 그대로 우리 하비스락교의 morning prayer에 그 친구들이 저희를 초청해 주셨던 그 예언적인 행동 때문에 저희는 그 영주권을 기적같이 그 2013년 10월 31일에 영주권을 받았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영주권을 받았더니 어떤 결과가 있었냐면 영주권이 나오는 날 저는 그렇게 날을 세우면서 기도를 했으니까 정말 하늘을 얻은 듯 모든 게 너무나 기쁠 줄 알았는데 영주권이 나왔는데 그냥 담담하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너무요. 그냥 담담하고 제가 아까 고백한 것처럼 영주권으로 삼행시를 지었어요. 영, 영혼의 주, 주인됨의 권, 권리. 영혼의 주인됨의 권리를 우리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고백을 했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것은 제가 그렇게 고생을 하고 영주권을 받았더니 저에게는 영주권의 문을 여는 그런 권세가 주어졌어요.
아멘.
그래서 저희의 우리 리더랑 저희가 이제 multi-ethnic group 이제 그 cell group을 했는데 거기에는 그렇게 영주권이 없는 중국분들이 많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저희 리더는 정말 예언적인 사람이어가지고 그 하비스라 그 사역팀장이었던 분인데 저희가 이제 예배가 끝나고 나면 이제 기도받을 사람 줄을 서라 그래요. 근데 그러면 우리 리더가 있고 제가 있으면 제 앞으로 영주권을 받을 분들이 쭉 서세요. 왜냐하면 우리 리더는 시민권자여가지고 이 영주권이 어떤 건지 모르거든요. 근데 저는 알거든요. 근데 제 앞에 중국인들이 줄을 쫙 서면 제가 그분들은 영어를 못하고 저는 중국어를 못해가지고 저는 아주 짧은 기도를 했어요. 오늘 여러분들도 저랑 한번 이 영어 기도를 해보실까요? <gasps> 이게 한글로는 약간 그 의미가 도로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기도하냐면요. 우리 중국 친구들에게 이렇게 기도해요. Green card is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Jesus is everything. Green card is nothing. Jesus is everything. 제가 그 기도를 그냥 그 기도만 해요. 영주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Green card is nothing. Jesus is everything.
아멘.
Green card is nothing. Jesus is everything.
아멘.
Green card is nothing. Jesus is everything. Green card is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Jesus is everything. Jesus is everything. Jesus is everything. Jesus is everything.
그래갖고 제가 눈을 뜨면 제 눈에도 우리 중국인 친구의 눈에도 눈물이 고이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반드시 영주권을 받았어요. 여권이 없고요. 그리고 신분이 다 꼬여있는 친구들이었는데 영주권을 받았어요. 그래서 영주권을 받고 그렇게 저에게 찾아와서 그 중국인들 찐빵을 사주고 저에게 신발을 사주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오늘 제가 우리 홍정식 목사님 에벤에셀 하나님 찬양을 들으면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가슴에 영주권들이 있으시죠. Green card들이 있으시죠. 여러분들 가슴에 이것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은, 저도 그랬어요. 저도 green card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은 그게 있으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여기 댓글에 여러분들의 green card를 한번 써놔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잡고 있는 그것이 결혼의 문제입니까? 혹시 재정의 문제세요? 혹시 주식의 문제세요? 자녀의 문제세요? 직장의 문제세요? 취업의 문제세요? 관계의 문제세요? 혹은 교회의 문제세요? 여러분들 마치 하나님이 이것만 해결해주면, 하나님이 내게 통장에 한 10억만 넣어주면, 하나님이 이 말 안 듣는 이 녀석 공부만 좀 잘하게 바꿔주시면 그럼 내 인생이 다 해결될 것 같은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를, 그 여러분들의 green card를 우리 한번 놓고 우리 한번 기도할게요. 이 green card가 nothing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저와 함께 기도해서 green card가 nothing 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nothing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모든 것 될 때 여러분들, 그게 여러분들 우리들의 제가 받은 green card의 열쇠였어요. Green card가 저의 기도의 제목에 nothing이 되었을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제 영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제 인생의 전부 되었을 때 green card는 왔고요. 그리고 그렇게 왔던 green card는 제 인생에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같이 우리 홍정식 목사님의 찬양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이 찬양에 엄청난 기름 부으심이 있다는 거를 아마 여러분들 모두가 많은 분들이 아실 건데요. 막 목청껏 부르셨으면 좋겠어요. 홍정식 목사님 그 설곡산에서 모든 막힌 분들 앞에서 부르셨던 이 놀라우신 그 돌파의 능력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들의 green card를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옵니다. 주님, 재정의 문제, 온라인의 사업, 가족의 연합, 그리고 직장의 돌파, 남편의 문제, 교회 공동체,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green card를 주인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Tuition은 nothing입니다.
아멘.
하나님 남편의 문제도 nothing입니다.
아멘.
하나님 재정의 돌파도 nothing입니다.
아멘.
사업도 nothing입니다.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은 이 시간 nothing 될지어다.
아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것만 해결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앞에, 모든 것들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nothing 될지어다.
아멘. 아멘.
주님, 우리들의 green card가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Green card is nothing. 하나님 남편의 문제도 nothing. 재정의 문제도 nothing. 비즈니스에 하나님 막혀있는 문제도 nothing입니다. 하나님 모든 교회 공동체 간에 얽혀있는 문제도 nothing입니다.
아멘.
주님이 다이십니다.
아멘.
Jesus is everything.
아멘.
Jesus is everything.
아멘.
Jesus is everything.
아멘.
Jesus is everything.
아멘.
Jesus is everything. 하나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주님 그 이름의 비밀이 알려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주님, 오늘 이 green card를 내놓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이 green card가 돌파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혼과 육과 영을 다 사로잡을 때, 우리 가슴 속에 오직 주님만으로 가득 찰 때 우리들의 green card는 nothing이 될 것입니다. 지금 찬양합니다. 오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우리 이 댓글에 쓰신 모든 분들, 댓글에 쓰지 않으신 모든 분들의 green card가 오늘 통과되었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으십시오. 제가 기도했던 거의 모든 분들이 영주권 받으셨어요.
아멘.
정말 기적까지 받으셨습니다.